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예전처럼 먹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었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즐기던 삼겹살 한 판, 피자 한 판이 이제는 소화가 잘 안 되고 배도 금방 차는 느낌이 드신다면 오늘 이야기가 딱 맞으실 겁니다. 왜 이렇게 변하는 걸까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소화와 관련된 여러 기능이 서서히 둔화되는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은 과거와는 조금 다른 식습관과 식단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맞이하는 이런 변화를 건강하게 받아들이고 소화가 편안하면서도 필요한 영양을 챙길 수 있는 식단과 실천 가능한 식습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해보시죠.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겪는 소화력 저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소화 기관이 예전만큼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고 위산과 소화 효소의 분비가 줄어들면서 음식이 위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특히 고지방 음식이나 가공식품, 심지어 육류까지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속이 더부룩해지고 소화 불량을 겪게 되죠. 이때 몸에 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식단을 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아침 식사부터 바꿔볼 수 있습니다. 아침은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요거트에 부드러운 바나나나 블루베리 같은 과일을 곁들여 드셔보세요. 요거트는 장 건강에 좋고 바나나는 소화가 쉬운 섬유질이 풍부하여 장의 활동을 돕습니다. 또 아침에 단백질을 챙기고 싶다면 무가당 요거트에 아몬드나 호두를 조금 추가해보세요. 견과류는 혈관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나이가 들수록 꼭 챙겨야 할 식품 중 하나입니다. 아침은 이렇게 가볍고 소화가 쉬운 음식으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점심에는 소화에 부담을 덜 주면서도 단백질을 챙길 수 있는 연어나 두부를 곁들여 보세요. 예를 들어 연어 구이에 신선한 채소 샐러드를 곁들인 식사를 추천드립니다. 연어는 육류보다 소화가 쉬울 뿐 아니라 오메가 삼가 풍부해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 푸른 생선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또한 점심엔 현미밥을 곁들여 먹는 것도 좋은데요. 현미는 흰쌀밥보다 소화는 조금 더디지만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을 돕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주기 때문에 고령층에게는 아주 좋습니다. 저녁에는 부담을 줄이고 가볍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중 가장 늦게 먹는 저녁은 너무 포만감이 크지 않도록 소량의 현미밥과 야채를 듬뿍 넣은 된장찌개, 그리고 찐 채소와 두부를 추천드려요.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돼서 저녁 식사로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고령층의 경우 이렇게 가볍고도 영양이 균형 잡힌 저녁 식단을 섭취하면 속이 편안하고 수면의 질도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바로 나트륨 섭취입니다. 젓갈이나 국, 찌개처럼 나트륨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자주 먹을 경우 고혈압이나 심혈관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전엔 짜게 먹던 습관이 있다면 이제부터 조금씩 줄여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간을 맞출 때 소금 대신 천연의 향신료나 허브를 사용해보세요. 이탈리안 허브 믹스나 파슬리, 후추 등을 사용하면 간을 약하게 맞추더라도 요리에 깊은 풍미가 더해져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국물은 적게 먹고 채소를 듬뿍 넣어 영양도 챙기고 나트륨은 줄일 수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그런데 고기를 매일 먹기는 어려울 뿐 아니라 소화에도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이런 경우 두부나 콩, 생선처럼 소화가 쉬운 단백질 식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엔 스크램블드 에그에 부드러운 아보카도를 곁들여 드셔보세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함께 들어있어 몸에 부담이 덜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점심에 생선을 구워 먹거나 저녁에 두부와 야채로 만든 찜 요리를 드시면 단백질 섭취가 쉽고 몸에도 좋습니다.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덜 느끼게 되어 수분 섭취가 부족해지기 쉬운데요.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신체 기능이 저하될 수 있고 특히 소화기관의 기능이 더 둔화될 수 있어 변비나 탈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루 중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고 식사 전후에 물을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물 대신 따뜻한 허브티나 보리차도 좋습니다. 가벼운 차 한 잔이지만 자주 마셔주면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혹시 물을 잘 잊어버린다면 물을 자주 마실 수 있도록 알람을 설정하거나 물병을 자주 눈에 띄는 곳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책상이나 소파 옆에 물을 준비해 두고 알람이 울릴 때마다 한 모금씩 마시면 수분 섭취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 물을 충분히 섭취하면 노폐물 배출도 원활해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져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세 끼를 가득 챙기기보다는 조금씩 나누어 먹는 것이 소화에도 좋습니다. 아침에 가볍게 요거트와 과일을 드시고 오전 중간에 견과류나 바나나 같은 간식을 먹어보세요. 점심은 적당량의 밥과 반찬을 먹되 저녁에는 가볍게 현미밥에 채소와 두부를 추가하는 식으로 식사량을 조절하면 소화가 편안해집니다. 이렇게 하면 위에 부담이 덜 가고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에도 좋습니다. 식사 후엔 가벼운 산책을 추천드립니다. 식사 후 바로 자리에 앉아 있으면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걷거나 스트레칭을 해주면 소화가 더 잘 되고 몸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산책은 누구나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산책은 수면의 질을 높이고 기분 전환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건강을 돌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천천히 씹고 음식의 맛을 느끼며 여유롭게 식사하는 습관은 소화에 좋을 뿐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는 마음의 안정을 찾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식사를 통해 건강한 습관을 갖는 것은 몸과 마음 모두에게 유익한 일이니 바쁘시더라도 여유롭게 음식을 즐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지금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물 한 잔 마시기부터 시작해서 아침엔 요거트와 과일을 곁들이고 저녁엔 가벼운 산책을 더하는 것처럼 간단한 실천으로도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변화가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갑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